달성교육재단은 지난 4일 달성군 여성문화복지센터에서 2024 초등영어 겨울방학 캠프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필리핀 바콜로드로 초등영어 캠프를 떠난 초등 6학년생 30명의 성장 및 무사 귀환을 축하하기 위해 마련된 이날 수료식에는 최재훈 달성교육재단 이사장, 김은영 달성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내빈과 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필리핀 바콜로드에서 초등영어 겨울방학 캠프를 무사히 마치고 귀국한 학생들에게 일일이 수료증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12월 28일 바콜로드로 떠난 학생들은 4주간 현지의 다양한 문화와 교육을 체험하고 학업적, 정서적 성장을 이루고 돌아왔습니다. 학생들은 1:1 원어민 수업, 현지 고아원 봉사활동, 학교 교류 행사 등을 통해 경험을 쌓았으며, 특히 현지 학교인 안토니오 제이미 초등학교에서의 추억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말했습니다. 4일간 진행된 현지 학교 체험활동은 학생들에게 현지 5, 6학년생과 함께 수업을 듣고 한국 대중음악과 필리핀 민속댄스를 통해 문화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를 포함한 다양한 경험으로 학생들은 글로벌 역량을 높이고 사회성을 길렀습니다. 더불어 휴대폰도 게임기도 없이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야 하는 영어방학 캠프 특성상 학생들의 사회성과 독립심도 자연스레 함양됐습니다. 최재훈 이사장은 외국의 환경을 깊이 보고 듣고 느끼면서 아이들이 더 큰 무대에서의 삶을 꿈꾸고 진로를 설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며 아이들의 폭넓은 체험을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각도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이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달성교육재단은 2023년 출범 이래 초등생과 중고등생을 위한 방학 영어 캠프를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내 학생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선사하고 시야를 넓혀주기 위함으로 올해 역시 다가오는 여름 영어 캠프 운영을 계획 중입니다.